계란은 여전히 콜레스테롤 때문에 꺼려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런데 하루에 계란 일에서 두 개를 꾸준히 드시면 뼈 건강을 지키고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계란의 숨은 효능부터 하루 적정 섭취량, 그리고 콜레스테롤에 대한 최신 연구 결과까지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계란의 건강 정보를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계란을 어떻게 먹으면 건강에 더 이로울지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 요약. 이번 영상에서는 계란이 뼈 건강에 미치는 효과와 콜레스테롤에 대한 오해를 풀어주는 최신 연구 결과를 소개합니다. 하루에 몇 개까지 먹어도 안전한지, 골밀도 증가에 기여하는 계란 속 영양소는 무엇인지, 그리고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계란 건강 레시피와 팁까지 담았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일반인의 매일건강입니다. 계란은 저렴하면서도 영양이 뛰어나 많은 가정에서 사랑받는 식재료입니다. 하지만 아직도 계란을 매일 먹으면 콜레스테롤이 쌓여 심장병에 걸리는 건 아닐까? 라는 걱정으로 망설이시는 분들이 적지 않으시죠. 그런데 최근 연구 결과들을 보면 적정량의 계란 섭취는 심장 건강에 해를 끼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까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 중년 이후 골밀도가 감소해 뼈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내용이 더없이 중요한 정보가 될 것입니다. 계란의 다양한 건강 효과와 똑똑하게 먹는 방법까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일. 계란이 뼈 건강에 좋은 이유. 계란은 칼슘 함량 자체는 높지 않지만 뼈 건강에 이로운 효과를 보입니다. 식품과 기능 Food and Function에 발표된 이천이십사 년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계란을 약 일 점 오에서 두 개씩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대퇴골과 요추 골밀도가 각각 칠십이 퍼센트, 팔십삼 퍼센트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 연구는 계란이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계란이 골밀도 증진에 도움이 되는 이유는 알칼리성 인산효소 에이엘피라는 효소의 활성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에이엘피는 뼈 형성과 재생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효소로 연구에서는 계란 섭취가 에이엘피 생성을 자극해 골밀도 증가에 기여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계란에는 단백질, 마그네슘, 아연, 인, 비타민 디 등 뼈를 구성하고 강화하는 데 꼭 필요한 영양소들이 다양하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계란 노른자에 함유된 비타민 디는 칼슘의 체내 흡수를 도와 뼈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골다공증은 왜 나이가 들수록 위험이 커질까요?
나이가 들면 뼈를 만드는 속도보다 소실되는 속도가 더 빨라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여성은 폐경 후 에스트로겐 분비가 급격히 줄어들면서 뼈의 재생 능력이 크게 떨어집니다. 에스트로겐은 뼈의 생성과 유지에 중요한 호르몬으로 이 호르몬이 부족하면 골밀도가 빠르게 감소할 수 있어 폐경기 이후 여성은 더욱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게다가 나이와 성별 외에도 영양 섭취 부족, 운동 부족, 흡연, 과음, 특정 약물 복용 등이 골밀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 생활습관 전반에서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하루에 삼십 분 이상 가벼운 걷기 운동을 실천하면 뼈에 기계적 자극이 전달되어 골밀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계란과 콜레스테롤, 정말 위험할까요? 계란을 꺼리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노른자에 함유된 콜레스테롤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계란을 많이 먹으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고 심혈관 질환 위험이 증가할 수 있다는 인식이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다양한 연구에서 계란에 포함된 식이 콜레스테롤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제한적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전문가들은 건강한 성인의 경우 하루에 두 개까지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유의미하게 높이지 않는다고 설명합니다. 실제로 미국 심장협회 에이에이치에이는 이천십구 년 권고안을 통해 계란을 포함한 균형 잡힌 식단이 심혈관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발표했습니다. 우리나라 식품의약품안전처 역시 식이 콜레스테롤보다 트랜스지방, 포화지방의 과다 섭취가 심혈관 질환 위험을 더 크게 높일 수 있다고 안내하며 계란 섭취에 대한 불필요한 걱정을 줄이고 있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사람도 계란을 먹어도 괜찮을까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분이라면 섭취량과 섭취 방법에 신경 쓸 필요가 있습니다. 계란을 드실 때는 튀기거나 버터에 볶는 것보다는 삶거나 반숙으로 드시는 것이 좋고 일주일에 삼에서 사 회 정도로 섭취 빈도를 조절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특히 채소, 통곡물과 함께 먹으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상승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삼. 계란 노른자의 풍부한 콜린, 뇌 건강까지. 계란은 단백질 공급원으로만 알려져 있지만 노른자에는 뇌 기능 유지에 중요한 영양소인 콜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미국 터프츠 대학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계란 두 개를 섭취한 그룹은 콜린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어 알츠하이머병 발생 위험이 낮아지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콜린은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하며 뇌세포를 구성하고 신경전달 물질의 원료로도 쓰여 뇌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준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특히 콜린은 뇌세포 간 신호 전달을 원활하게 해 기억력 저하를 늦추고 노년기 인지기능 유지에 기여합니다. 실제로 영국 런던대학교 연구팀은 콜린 섭취량이 충분한 중년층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십 년 후 인지기능 저하 속도가 삼십 퍼센트 이상 느리다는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계란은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계란을 너무 오래 삶거나 센 불에 굽게 되면 비타민과 일부 영양소가 손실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반숙 형태로 조리하면 비타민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소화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다만 면역력이 약한 고령자나 위장이 약한 분들은 식중독 예방을 위해 완전히 익힌 완숙 상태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 계란으로 건강한 식습관 만드는 방법. 첫째, 아침 식사에 삶은 계란 한 개를 추가해보세요. 계란은 양질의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을 공급해 아침 공복 상태의 몸에 에너지를 채워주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도한 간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샐러드에 삶은 계란을 곁들이면 비타민 D와 단백질을 한 번에 챙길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계란에 포함된 지방이 샐러드의 채소에 들어있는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율을 높여 영양소 활용도를 극대화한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셋째, 계란과 함께 우유, 요거트, 치즈 같은 칼슘 식품을 균형 있게 섭취해보세요. 계란 속 비타민 D는 칼슘의 체내 흡수를 도와 뼈 건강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은 골밀도 감소를 막기 위해 하루 천 밀리그램 이상의 칼슘과 적정량의 비타민 D 섭취가 권장되니 식단을 구성할 때 함께 고려하시면 좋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계란 섭취 시 주의할 점은 무엇일까요?
계란은 영양가 높은 식품이지만 알레르기 체질이거나 만성 신장 질환을 앓고 있는 분은 단백질 과다 섭취가 문제가 될 수 있어 의사와 상의 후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하루에 네 개 이상 과도하게 섭취하면 칼로리와 포화지방이 누적돼 체중 증가나 혈중 지질 농도 상승 등 다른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니 적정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 및 실천법. 계란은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콜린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한 번에 섭취할 수 있는 훌륭한 완전식품입니다. 특히 하루 일에서 두 개 정도 적정량으로 꾸준히 드신다면 뼈 건강을 지키고 골밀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골다공증 예방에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계란은 아침 식사나 샐러드, 간단한 간식 등으로 활용도가 높아 식단에 쉽게 포함할 수 있습니다. 계란을 드실 때는 껍질째 삶아 위생적으로 섭취하고 계란과 함께 칼슘이 풍부한 유제품이나 채소를 곁들이면 골건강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춰 과도하지 않게 드시고 알레르기나 만성 질환이 있다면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일의 식탁에 건강한 계란 습관을 더해보세요. 뼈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까지 튼튼하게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계란 섭취에 대한 고민을 덜어드릴 수 있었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몸과 마음 모두 건강할 수 있도록 실생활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